경제학자 폴 사무엘슨이 그랬죠. 시장은 다들 뻔하다고 생각하는 지점에서 가장 극적인 반전을 만든다고요. 지금 일본은행의 금리 인상을 앞둔 시장 분위기가 딱 이렇습니다. 다들 긴축이라는 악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진짜 스마트머니들은 오히려 불확실성 해소라는 안도감에 베팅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할 건 금리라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바로 돈의 흐름, 엔화의 속도가 바뀌는 그 타이밍이죠. 오늘 이 긴축 뒤에 숨겨진 거대한 상승 기회 제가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자산시장을 밀어올린 숨은 1등 공신, 바로 엔화였습니다. 일본 금리가 워낙 낮으니 엔화를 싸게 빌려 미국 주식도 사고 코인도 샀던 거죠. 이걸 N carry trade라고 하는데 이제 금리가 오르면 이 판의 전제가 깨집니다. 하지만 금리 수준보다 무서운 건 방향성이에요. 어? 이제 엔화 빌리는 게 예전만큼 꿀이 아니네? 라는 인식이 퍼지는 순간 시장은 금리표가 아니라 엔화 환율판을 보며 요동칠 겁니다. 거대한 돈의 물줄기가 바뀌는 순간이죠. 그럼 다 팔고 도망쳐야 할까요? 재미있게도 정반대 시나리오가 유력합니다. 시장이 제일 싫어하는 건 불확실성이잖아요. 이미 사람들은 겁을 먹고 포지션을 줄여놨습니다. 막상 금리 인상 결과가 나오고 일본 총재가 속도는 천천히 조절할게 라고 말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아, 악재 끝났다라는 안도감과 함께 미국 쪽 유동성이 맞물리며 폭발적인 연말 산타 랠리가 터질 수 있습니다. 악재 소멸이 곧 호재가 되는 마법 같은 타이밍인 셈이죠. 여기서 워렌 버핏 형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버핏이 엔화를 샀다고 하니까 달러가 망하나 보다 오해하는 분들 계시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버핏은 일본에 투자할 때 달러를 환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본에서 엔화를 빌려서 투자합니다. 그래야 환율이 미쳐 날뛰어도 내 자산 가치는 안전하니까요. 이건 공포에 베팅한 게 아니라 철저하게 리스크를 0으로 만드는 고수의 영역입니다. 우리도 투자할 때 이런 스마트한 관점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자, 이제 우리 XRP 이야기 좀 진하게 해봅시다. 거시경제가 흔들려도 XRP의 펀더멘털은 더 단단해지고 있어요. 현물 ETF 길이 열리고 있고 리플사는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통해 달러 유동성을 직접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개미들이 사고 파는 코인이 아니라 기관의 거대 자금이 들어오는 상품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뜻이죠. 특히 트러스트뱅크 예비 승인 소식은 XRP가 이제 제도권 금융의 중심에 깃발을 꽂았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결론입니다. 일본 금리 이슈로 시장이 출렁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XRP는 지금 가격표보다 판의 구조가 먼저 움직이고 있는 자산입니다. 멘탈 흔들리지 마시고 꽉 잡으셔야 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XRP가 움직일 때 그 뒤를 따라 반드시 함께 폭등할 수밖에 없는 커플링 종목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기관들이 XRP와 함께 조용히 매집 중인 이 섹터를 놓치면 안 된다는 건데, 그렇다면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큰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돈 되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솔직하게 제 첫 시작도 여러분들과 그리 다르지만은 않아요. 주식으로 시작했고요. 코인까지 포함한다면 전업 트레이더로서 벌써 7년 가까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렇게 큰 시드머니를 만나기까지 순탄치만은 않았죠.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며 암호화폐 시장에서 성공이라면 성공을 이룰 수가 있었는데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운 판이 짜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거는 가격이 아니라 바로 기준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하는데요. 당연히 그 중심에 이 거대한 미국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도대체 왜 세계 최강국 미국은 지금 그 누구보다 빠르게 암호화폐 시장을 제도화하고 관련 법안을 속속 통과시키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암호화폐가 이제 단순한 투기 수단이 아니라 미래 금융 시스템의 한 축으로 인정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시작인데요. 미국이 주도하는 이 새로운 기준, 이 기준을 충족하는 코인들만 제도화 이후에도 살아남고 기관 투자자의 막대한 돈이 들어와서 진짜 폭발적인 상승을 맞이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럼 이제 질문은 하나로 압축됩니다. 미국이 지금 밀어주는 기준에 맞는 코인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가 인정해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까지 세계를 지배해온 가장 강력한 무기, 그건 바로 달러였죠. 전쟁 없이도 한 나라의 경제를 흔들고 정책 하나로 글로벌 자금의 흐름을 틀 수 있는 힘, 바로 달러 패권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 패권이 흔들릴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왜냐? 국경도 없고 중앙도 없는 블록체인 기술, 즉 암호화폐라는 새로운 자산 클래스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어디서든 빠르고 싸게 가치를 주고받을 수 있게 만든 이 혁신은 미국에게 분명 위기일 수 있어요. 하지만 미국은 이 위기를 곧바로 기회를 바꾸는 전략을 선택했죠. 그 중심에서 있는 것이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을 단순히 1달러에 고정된 코인쯤으로 알고 계시죠? 그건 단순 아니에요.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이 디지털 시대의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설계한 전략적 도구입니다. 미국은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달러를 블록체인 위에 올려 전 세계로 확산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즉, 달러가 디지털 달러로 탈바꿈하여 네트워크를 타고 더 빠르고 더 싸고 더 넓게 퍼져가게 만드는 거죠. 2025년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이미 3천억 달러 규모에 육박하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이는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서 글로벌 통제력을 확장하는 핵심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니라는 거고요. 이것은 국가 간 패권을 두고 벌어지는 디지털 금융 전쟁이에요. 특히 미국은 자국 기반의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기술과 금융 규제 모두를 자기 중심으로 재편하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지니어스 법안을 포함한 각종 규제 프레임워크입니다. 왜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에 그토록 예민하게 반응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디지털 달러이기 때문이죠. 미국은 자신들의 디지털 달러를 정식화하고 시장 전체를 미국 중심의 새로운 질서, 즉 디지털 금융 질서로 재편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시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움직임이 있죠. 바로 리플 XRP예요. 리플은 SEC 소송 종결 이후 규제 리스크를 벗고 제도권 진입 1순위 코인으로 급부상 중인데요. 특히 리플이 발행한 RLUSD 완전 준비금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지니어스 법안이 요구하는 모든 조건을 이미 만족하고 있어요. 이는 단순한 코인 하나의 출범이 아니라 리플이 미국 주도의 디지털 통화 질서 안에서 공식 파트너가 되겠다는 선언이었던 거죠. 시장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발표 직후 XRP의 가격은 폭등했고 그 움직임은 스테이블 코인 전쟁의 신호탄이 된 거죠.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이 거대한 스테이블 코인 흐름 안에서 우리는 어떤 코인을 눈여겨봐야 할까요? 물론 XRP의 상승세는 주목해야 마땅한데요. 하지만 저는 리플보다도 더 높은 확률로 큰 수익을 얻어낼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에 집중했고 4개월에 걸쳐 결국 이 종목을 찾아냈는데 성공했습니다. 이 종목은 지니어스 법안 통과 이전부터 스테이블 코인과 CBDC 구축 연관성을 바탕으로 몇 개월에 걸쳐 분석한 끝에 찾아낸 종목인데요. 이미 미국 정부가 지정한 핵심 코인 기업이며 대형 기업들의 투자가 진행 중인 것을 확인했죠. 심지어 기관 투자자들 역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인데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저평가된 자리에서 대량의 매집 물량이 포착되었고 대형 거래소 상장 후 빠르게 저점을 올려주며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시기에 지니어스 법안 통과로 앞당겨진 만큼 최소 10만 프로, 최대 90만 프로 이상 폭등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고 현재 가격은 0.31달러 하나로 약 400원 정도에 불과하지만 최근 엄청난 자금이 들어오며 매집을 하고 있었고 바닥에서 추세가 전환된 지 불과 며칠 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여러분께 이 종목 이름을 영상에 딱 띄워놓고 싶었는데요. 제가 화면을 모자이크한 이유가 저의 진심과 정보가 일부 나쁜 유료 정보방에서 무단으로 판매되는 가슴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저의 소중한 정보를 지키기 위해서 영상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실망하지 마세요. 이 소중한 기회는 오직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모두 공개. 이러한 불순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을 걸러내고 진짜 가족들에게만 이 종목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표시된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란 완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응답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정보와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더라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변화를 줄 수 없습니다. 행동하고 움직여야만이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10,000원이 될 수도 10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거짓말 같겠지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부를 쌓는 투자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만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니에요. 물려있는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가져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